코스트코와 스타필드의 청주 입점 여부가 이 년 만에 다시 청주 시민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미국계 대형 유통업체인 코스트코 관계자가 최근 청주 밀레니엄타운을 다녀갔습니다. 코스트코 측은 이 년 전에도 이 부지의 입점을 추진했습니다만 코로나십구의 영향 등으로 결국 접은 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청주 테크노폴리스 유통상업용지의 일부를 보유하고 있는 이마트 프라퍼티 측도 이 년 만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입점을 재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더욱이 이곳에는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아니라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 청주가 건설되는 것 아니냐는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이마트 측이 이 년 전에 스타필드 건설 계획을 추진했었기 때문입니다. 코스트코와 스타필드는 쇼핑몰 기능뿐만 아니라 지역 부동산 가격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어 입점 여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대형 유통업체의 입점이 추진되면서 지역 상권 침해에 대한 우려가 다시 불거지고 있지만 청주경실련이 폐쇄된 이후 지역 상권 보호의 구심점이 크게 약화된 상태입니다. 이렇게 국내외 대형 유통업체가 청주 진출을 다시 추진하면서 앞으로 지역 유통산업의 판도가 어떻게 변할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태희입니다.